이게, 이게 대가 두꺼워.
예, 지금 이게 이제 하나 해놓으신 걸 가지고 조롱박 아주 뭐 탐스럽게 잘 그려 놓으셨어요.
커. 예.
그런데 이 테두리를 아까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안에를 칠했잖아요.
예.
예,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뭐 결과적으로는 똑같다 싶은데 그렇지 않아요. 이렇게 해주고서 여기서 붓을 이게 좀 작다고 그랬죠? 어, 지난 시간에 예.
예. 큰 걸로 쓰세요, 그냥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메꾸세요. 전체적으로 이게 바르지 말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테두리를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다 바르지 말고, 예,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한번 이렇게 하면은 하얀 부분이 나오면 얘는 햇볕이 이렇게 비칠 때 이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된다 그랬어요.
음. 예. 예.
그리고 처음에 물론 이렇게 나중에는 내 마음대로 이거를 모양을 좀 이렇게 삐뚤게도 하지만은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그래도 이런 모양을 좀 잡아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예.
그랬을 때 느낌이 다르단 말이에요.
예.
네, 지금 이게 화면은 잘 표시되려나 모르겠지만은, 그리고 항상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하나 찍어주면은 포인트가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게.
예.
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개 들어가고 세 개 들어가면은
음.
네, 구도가 되는 거예요. 이건 조롱박 이런 건 너무 쉬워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수정하시고요.
예.